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인비홀입니다. 오랜만에 이서원 박사가 시간을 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이서원 박사님을 게스트처럼 해서 이서원 박사님의 <laughs> 이 생각과 의견을 구하는 그런 시간으로 가지려고 합니다. 오랜 동안 어, 못했는데 어떻게 소감이 어떠십니까?
네. 아, 얼마나 반가운지요. 이산가족 다시 만난 것 같았어요. 혼자 하시는 걸 보면서 컨텐츠는 정말 좋은데 나도 저 속에 들어가고 싶다.
아, 그래요?
이런 마음이 문득문득 들었거든요.
아, 아, 그래요?
그래서 진짜 바쁘다는 거는 소중한 사람을 못 만나는 다는 뜻이기도 하구나.
네. 아, 그렇지.
아, 안타까웠어요. 다시 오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예, 예. 나도 혼자 하면서 외로웠는데 또 이렇게 같이 하는 시간도 있으니까 좋네.
네. 예. 외롭고 외로운 사람이 합쳐지면 안 외로운 게 돼요.
<laughs> 예. 예. 자, 그래서 오늘은 이서원 박사가 그래도 오랜 동안 상담을 하고 그랬으니까 상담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을 텐데 요런 사람은 꼭 붙어라.
네. 맞아요. 음.
근데 요런 사람은 아, 만나지 마라. 피해라.
아, 네네.
그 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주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형이 되게 실망할 것 같아요. 제가 얘기를 하면.
왜?
어, 형이 예상하는 답과 제가 이야기하는 답이 다를 것 같거든요.
음, 나 그런 생각이 없는데 아무것도.
그러니까 그걸 생각이 없고 물으셨지만, 그래도 이런 세 부류, 뭐 이런 세 부류 이렇게 이야기할 거라고 생각하실 텐데, 좀 다른 이야기를 하려고.
음, 예, 예. 아, 아,
예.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개 눈에는 똥만 보인다. 이게 저는 개똥의 법칙이라고 그러는데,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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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피해야 되는 사람은 나를 싫어하는 사람, 그러니까 내 말을 안 듣는 사람, 그 사람은 피해야 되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가까이 해야 되는 사람은 나를 좋아하고 잘해주는 사람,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되는 사람, 그 사람하고 만나야 되는 거죠.
음, 아, 음, 음.
그러니까 다들 나쁜 사람은 나쁜 사람끼리 만나면 좋은 거죠.
그건 나, 나쁜 남자 만나면 안 되겠네. 음, 아니, 보통 그래서 뭐, 많은 그 여성들이 뭐 흔히 뭐 나쁜 남자를 뭐 좋아하고 그런다는데
자기들끼리 서로. 음, 음, 음.
나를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야 된다며.
네네.
그러면 나쁜 남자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잖아.
그래서 제가 그러죠. 나를 좋아하고, 좋아하고 잘해주는 사람.
음, 나를 좋아하고 잘해주는 사람.
음, 음. 근데 이제 이거를 롱텀으로 보자면 그런 생각이 들죠. 사기꾼을 생각하지 않는 나쁜 남자.
음.
그 사람은 정말 나를 좋아하는 걸까요? 정말 나한테 잘해주는 걸까요? 아니잖아요. 자기 목적을 달성하면 딱 버릴 사람이잖아요.
되게 나쁜 남자를 보면, 아니, 나쁜 남자가 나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보통 이제 여성들이 나쁜 남자를 좋아하지.
그렇죠. 네. 좋아하죠. 그러다가 나중에 깨닫죠.
예. 아, 나, 나쁜 남자였구나.
어, 가까이 할 사람이 아니구나. 나쁜 남자였구나. 그렇게 깨닫죠.
어, 음,
그러니까 따지고 들어가면 여기서 나오는 게 정말로 나를 좋아하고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 그 사람을 만나야 되고, 그리고 나를 좋아하고 잘하면 내 말을 들어주려고 해요.
음, 어, 어, 음, 음. 아, 내 말을 들어주려고 노력하는 사람.
네.
음,
근데 나를 정말 좋아하지 않고 잘해주지도 않고 자기 목적 때문에 잘해주고 이러면 처음에는 혹하더라도 나중 되면 이혼하자, 헤어지자 이런 게 생기잖아요.
음. 근데 사실 좀 그게 구별하기가 좀 쉽지 않잖아.
그렇죠. 지나봐야 알죠.
잘해주는 줄 알았는데 <laughs> 나중에 봤더니 그래요?
네네네. 그렇죠. 저도 형 처음 만났을 때 형이 저 놀리는 줄만 알았어요. 뭐 별명 부르고 뭐 심부름 시키고 이래가지고 아, 형 좀 피해야 되겠다. 그다음에 맨날 뭐 공부하면 벌써 자냐 그러고. 근데 지나고 보니까 정말 저를 좋아하고 잘해주고 제가 하자는 대로 하니까 이렇게 가까이 지내는 거잖아요, 지금도.
네, 네, 그래?
네.
음,
그러니까 이게 막 사람을 구분하는 게 자꾸 틀리더라고요. 틀리고 전부 사람마다 왜 저 사람하고 살아?
음,
이러는데 그 사람은 헤어질 생각도 없고 괜찮거든요. 견딜만 하고 그 사람한테 잘해주니까, 잘해주고 좋아해주니까.
음, 음.
그래서 사는 것 같아서 이게요, 상담하면 할수록 그런 이분법이 자꾸 없어지는 것 같아요. 뭐 누구나 피해야 될 나쁜 사람, 좋은 사람 이런 거 없는 것 같아요.
아, 이분법이? 음,
나한테 잘 맞으면 좋은 사람이고 안 맞으면 안 좋은 사람이지. 뭐 이런 희한한 결론에 이르게 되더라니까요.
아, 그래?
네, 그래서 형한테 지금 형이 원하는 피해야 될 사람, 이거는 이제 이십, 삼십 대 얘기인 것 같고, 정형화돼서, 네, 뭐 누구를 조종하려는 사람은 피해라.
음, 아, 정형화돼서, 아, 이런 사람만, 어,
아, 조종하려고 그래도 조종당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괜찮죠.
아, 관계라는 게 상호작용하는 거니까.
맞아요, 그거예요. 그래서 그 궁합이 맞으면, 궁합이 따, 따로 있겠어요.
음,
그런 게 궁합인 거지. 예.
아, 그래. 나도 내가 이제 학생들이 아, 좋은 배우자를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한다 그러면, 그럼 그 배우자는 어쩔게요?
네네.
<laughs> 이러니.
제가 그러거든요. 너 어떤 배우자를 원하니? 그러면 뭐 키도 크고 예쁘고 돈도 있고 성격도 좋고 집도 좋대요.
예, 예,
그런 여자 있어. 진짜요?
음.
근데 슬픈 게 뭔지 아니? 그 여자가 너를 택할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맞아.
그래서
만나서 좋은 관계를 만들어가는 거지, 예, 좋은 사람, 나쁜 사람은 없다.
맞아요. 맞아요. 네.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이런 사람 만나든 저런 사람 좋은 관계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 거죠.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오늘 중요한 얘기.
음, 형이 늘 얘기하는 관계 얘기, 관계 얘기.
응, 응, 그렇지.
관계는 상호작용이지.
예, 맞아.
예.
예.
이거 나는 뭐 개떡 같은데 찰떡 같은 사람만 구별해가지고 그런 사람 있으면 뭐해요. 나한테 안 오는데.
음, 음,
개떡이 개떡한테 올 텐데. 그러니까 나를 개떡에서 찰떡으로 좀 만들면서 그러면서 나한테 진짜 잘해주는 사람.
음, 음,
그래서 연애도 많이 해보는 게 좋대잖아요.
음.
가짜 구별을 해내니까.
맞아, 맞아.
예.
나도 많이 만나보라고 하는데 사실 또 어떻게 보면 그 얘기가
정작 본인은 많이 만나지도 못했으면서 많이 만나고.
예, 예.
우리가 그런 한계가 있죠.
우리가 못 해봤으니까.
예, 못 해봤으니까.
예. 네. 아, 좋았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처음 이렇게, 아, 처음이 아니라 오랜만에, 예, 다시 이제 시작하는 것 같으니까, 예, 그래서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 만나야 될 사람은 없다.
오랜만에, 네, 다시 만나. 음, 그렇죠. 사실 나한테 달려있는 거지.
음, 그렇지.
네.
네.
그 얘기로 마무리를 하면 깔끔하고 아름다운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어, 선배님이, 형이 질문할지 제가 질문할지 모르겠지만 또 유익한 질문으로 우리 만나면 좋겠습니다.
네. 네.
뵐게요. 네.